내가 차 타고 운전하고 가다가 갑자기 어떤 차가 끼어들어요. 와, 씨, 사고 날 뻔했잖아. 와, 죽을 뻔했네. 근데 잠깐만, 나 집에
요리하려고 냄비 올려놓고 불 안 끄고 온 것 같은데? 선풍기 틀어놓은 것 같은데? 에어컨도 틀어놓고 온 것 같고 비 온다고 했는데 창문도 열어놓고 왔는데? 아, 돌아가야 되나?
똑같은 불안이 아니라 불안의 여러 종류가 있다. 요 두 가지를 우리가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오늘은 불안을 다뤄볼 텐데요. 요새 불안한 일이 좀 많지 않나요? 갑자기 어디 걸어가다가 칼부림 사건이 일어나고, 누구는 에이 뭐 그게 확률이 몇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나도 모르게 어떤 사고를 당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불안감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 것 같아요. 우리가 불안감을 느끼는 원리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솔직하게 고백하자면 오늘 이 영상 찍으면서 약간 불안한 상태에서 찍고 있어요. 어젯밤까지 일주일 동안 불안에 대한 영상을 준비하려고 제가 손으로 노트 한 열 페이지짜리 노트에 놓은 노트가 있는데 오늘 이걸 놓고 온 거예요. 지금 내 머릿속에는 계속 어떤 불안이 있냐면
내가 어디다 놓고 왔지? 학교에 있는 거 맞나? 딴 데다 놓고 떨어뜨린 거 아니야? 가방이 열려져가지고 내 모든 기록이 남겨있는 노트북을 내가 잃어버린 거 아니야?
불안해가지고 노트북까지 꺼냈어요. 근데 여러분도 비슷할 겁니다. 시험 보러 갈 때 공부한 건 공부한 거고 책 딱 닦고 가면 되는데 마지막까지 뭔가 하나 안 들여다보면 시험 못 볼 것 같은 그런, 요게 다 불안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빈도로 일어나는 정신질환이 뭘까요? 우울증도 있고 조울증도 있고 섭식장애도 있고 에이디에이치디 뭐 굉장히 많잖아요. 가장 빈도가 높은 게 불안장애입니다. 내가 평생 동안 살면서 불안장애를 경험할 확률은 십오 퍼센트에 육박한다라고 하는 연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정말 정신질환으로 진단이 될 정도의 심한 불안을 겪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불안이랑 우울이랑 같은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실제로 불안과 우울이 가장 많이 존재하는 정신질환 일 위, 이 위예요. 환자들 중에 일부는 불안장애와 우울증이 동시에 온 케이스도 굉장히 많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어떻게 구분이 되느냐? 불안의 주 감정은 걱정과 두려움이에요. 반면에 우울증의 주 증상은 슬픔과 절망이에요. 그 두 가지의 감정 상태가 좀 다릅니다. 그리고 신체 증상도 달라요. 불안할 때 주로 나타나는 신체 증상은 땀이 나고 어지럽고 심장이 막 뛰고 호흡이 가빠지고 이런 종류의 신체 증상이 불안에 해당된다라고 한다면, 우울에 해당하는 신체 증상은 무기력하고 힘이 없고 이유 없이 몸이 아프고 지치고 행동거지가 느려지고 이러한 종류의 신체 증상들은 우울에 해당하는 신체 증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불안과 우울은 다르다. 이걸 먼저 설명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불안장애 안에는 어떠한 종류의 증상들이 포함이 될까요? 잠 못 잘 정도로 너무 걱정이 심한 상태, 이런 걱정이 불안장애의 특징 중에 하나고, 다른 하나는 공포, 고소공포증, 광장공포증, 벌레를 두려워한다든지 하는 종류의 공포증도 불안장애의 일부고요. 우리 자주 들어봤죠. 연예인들이 많이 걸리기도 하고 유명한 사람들도 걸리는 공황장애. 이것 역시도 불안장애 안에 들어갑니다. 이걸 대체 어떻게 나누냐? 어, 이것도 정확하게 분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게요. 불안이 뇌 안에서 발동되는 메커니즘은 크게 보면 두 개의 서로 다른 발동 메커니즘이 있어요. 하나는 편도체를 통하는 통로고 다른 하나는 전두엽 쪽에 있는 대뇌 피질을 통하는 통로. 편도체 불안은 어떤 거냐? 즉각적인 반응이 나오는 종류의 불안인 거예요. 내가 차 타고 운전하고 가다가 갑자기 어떤 차가 끼어들어요. 와이씨, 사고 날 뻔했잖아. 와 진짜 이러면서 막 화도 나고 걱정도 되고 여러 가지 반응들이 바로 온 거, 이게 편도체 불안이다 라고 한다면,
잠깐만, 나 집에 요리하려고 냄비 올려놓고 불 안 끄고 온 것 같은데? 에어컨도 틀어놓고 온 것 같고 비 온다고 했는데 창문도 열어놓고 왔는데, 아, 돌아가야 되나?
자, 요거는 뭐냐? 실제로 지금 당장 불안한 일이 눈앞에 없는데 불안할 이유가 갑자기 떠오른 거죠. 자, 요게 대뇌를 통한 피질 불안의 대표적인 증상인 거예요. 구분이 가시죠? 공포스럽거나 두려울 만한 이유가 있을 때 빠르게 반응하는 게 첫 번째라고 한다면, 반응할 이유가 없고 불안해야 될 이유가 없는데도 발동되는 종류가 두 번째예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종류의 어떤 반응들이 생겨나게 되는 메커니즘을 단계별로 한번 뜯어가지고 볼까요? 일단 일 단계. 예를 들어서 내가 갑자기 벌이 나타났는데 내가 벌을 되게 무서워한다. 그러면은 편도체 불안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거죠. 이게 공포의 일 단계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단계는 내가 벌을 보면 나도 모르게 막 마비가 되거나 발작이 일어나서 내가 제어할 수 없이 너무 무서워. 그럼 스스로 알게 되면은 공포에 대한 공포가 생기는 단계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생각이 포함이 되는 거예요. 대뇌를 통해서 아, 내가 이 상황에서 발작을 일으켰잖아 라고 하면서 일어나는 반응인 거죠. 대부분의 공황 발작이 요 이 단계 불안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은 웃으실 수도 있지만 제가 주사 바늘을 되게 무서워합니다. 실제로 주사 맞다가 열 번 중에 서너 번은 주사 바늘이 들어가자마자 정신을 잃어서 쿵 쓰러진 경우가 있었고, 처음 이 일이 일어났을 때는 주사 바늘이 무서운 반응은 있었지만 일 차적인 불안은 있었지만 내가 주사 바늘이 들어오고 나서 기절할 줄은 몰랐으니까 나도 모르게 일어났잖아요. 어? 나 주사 맞으면 또 기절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무서움이 생기면서 공포에 대한 공포가 생긴 상태죠. 내가 주사 맞는 게 무서운 게 일 단계 공포와 불안, 주사 맞고 기절했기 때문에 주사 맞는 상황 자체가 일어날까봐 불안한 게 공포에 대한 공포로 두 번째 불안이죠. 공포의 삼 단계는 뭐냐? 아씨, 올해 건강검진 가야 되는데 건강검진을 떠올리기만 해도 나도 모르게 땀이 나면서 불안하기 시작한다. 이게 예측 불안인 거죠. 공포에 대한 공포가 두려운 거예요. 예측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바늘을 본 것도 아니고 병원에 간 것도 아닌데 나 혼자 경험 때문에, 기억 때문에, 트라우마 때문에, 상상 때문에 예측을 하면서 불안하기 시작하다. 이러면 이게 이제 세 번째 예측 불안인 거죠. 사실 패턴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뭔가 안 좋은 경험이 있어요. 그 안 좋은 경험 때문에 두려움이 생겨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그 두려움 때문에 비슷한 상황을 뇌가 점점 더 예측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한번 사람들 앞에서 창피를 당한 사람은 그 창피 때문에 너무 무서우니까 다시는 사람들 앞에 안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 앞에 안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예전의 기억과 경험이 남아있으면서 점점 더 사람들을 피하게 되는 거겠죠. 우연히 어쩔 수 없이 사람들 앞에 나가야 되는 상황이 또 생긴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처음보다 잘할까요? 못할까요? 더 못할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은 예전에 안 좋은 경험도 있고 계속 피했고 불안과 두려움이 있으니까 두 번째 상황에서는 더 최악의 상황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불안을 약화시키려면은 당장 행동하고 실행해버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당장 행동하지 않고 실행하지 않고 망설이거나 회피하잖아요. 그러면 불안장애는 점점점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불안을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는 게 바로 회피입니다. 근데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불안은 되게 재밌는 게 아무런 경험이 없고 생각이 없는 사람은 불안이 있을 수가 없어요. 대표적인 예가 갓난 애기입니다. 갓난 애기가 태어나자마자 어떤 게 날 아프게 할지 어떤 게 나한테 안 좋은 자극일지 경험 자체가 없잖아요. 전혀 불안하지 않아요. 불안이라는 거는 그 상황이 또 올 수도 있잖아. 나 그때 너무 아프고 서러웠어. 이걸 알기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아이가 학습을 하고 점점 더 경험이 쌓이면서 불안이 늘어나는 거예요. 사실은 아는 게 많은 사람도 불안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좀 웃긴 게요. 저 같은 뇌과학자도 그렇고 심리학자도 그렇고 의대생들이 많이 겪는 건데 온갖 질병을 공부하잖아요. 불안이 완전 극에 달합니다. 모를 때는 그런 병이 있다는 것조차 모르니까 안 불안해요. 근데 그런 병이 있다는 걸 알면 다 내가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이 병 이거 나 아니야? 라는 생각들이 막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아는 게 많을수록 생각이 많을수록 불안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정보가 넘쳐나고 안 좋은 뉴스가 넘쳐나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불안할 여지가 많은 세상에 살고 있기도 해요. 뭔가 뉴스를 많이 본다, 안 좋은 경험이 많다, 다른 사람들 얘기를 듣고 복기를 하면서 헉, 서현역 바로 우리 회사 앞이었잖아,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었잖아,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면 완전 불안해지는 거죠. 그렇다면 불안에 특별히 취약한 종류의 사람들이 있을까? 있습니다. 이거는 유전이냐 학습이냐 둘 다입니다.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온갖 걸 걱정을 하는 아이의 경우에는 커가지고 그러고 싶지 않은데도 비슷한 걱정을 하는 사람으로 큽니다. 이 부모가 사사건건 막 작은 일에도 불안해했다라고 하는 경험들이 각인이 되어 있어서 아이도 이 불안을 같이 가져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대대로 가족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가족력은 유전과 학습의 메커니즘이 둘 다 작용을 합니다. 불안에 특별히 취약한 사람이 있다라고 했죠. 이건 정해져 있는 걸까요? 나는 불안에 취약한 사람으로 타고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걸까요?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불안은 성격 특성이 아니고 타고나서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불안한 사람으로 타고나서 불안도가 높은 게 아니라 여러분이 불안한 반응을 보이도록 만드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불안은 치료할 수 있습니다. 편도체 불안은 즉각적인 반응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종류의 논리나 말이나 막 설명을 한다고 내가 바뀌지 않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 고소공포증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내가 아무리 머리로 괜찮아, 죽지 않아, 나 안전해 라고 스스로에게 백 번 되뇌이더라도 높은 곳에 올라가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다리가 후들거리고 땀나고 패닉이 옵니다. 그냥 신체적인 반응이 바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걸 치료하는 방법은 오직 경험과 반복 학습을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다. 실제로 정신과에서도 예를 들어서 거미를 극단적으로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다. 거미 모형을 통해서 만져보게 한다든지 거미 영상을 보게 하거나 서서히 노출 치료를 통해서 둔감화를 하는 형태로 편도체가 바로 반응하는 거를 막는 형태의 치료를 합니다.
반면에 피질 불안의 경우에는 조금 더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 내가 나 스스로를 관찰하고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는 메타인지 능력을 강화시켜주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당장 어떠한 생각들이 계속 맴소슴 치면서 예측 불안이 일어나게 되면은 다른 종류의 뭐 이미지나 어떤 글이나 영상을 보면서 잠깐 동안 다른 쪽에 몰입하게 하거나 내가 경험하는 자극들을 다른 형태로 경험할 수 있도록 재프로그래밍 해주는 인지 재구성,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치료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기억해야 될 것은 불안장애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고 있지만 의외로 생각보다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증상이다. 내가 세상의 자극에 반응하는 나의 패턴만 바꾸면 충분히 해결될 수 있는 문제다. 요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불안의 여러 메커니즘을 설명을 했는데 요거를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뽀갠 책이 있어요. 바로 불안할 땐 뇌과학이라는 책입니다. 삼십오 년 동안 불안장애를 겪은 환자들만 연구한 전문가가 쓴 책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러한 불안을 극복할 수 있는지까지도 굉장히 친절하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뇌를 이해함으로써 불안에서 빠져나오고 싶다. 많은 도움이 되는 책 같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서 와, 저건 난데? 아, 맞아. 난 저런 게 불안했어 라고 하셨다면 여러분의 뇌를 이해하셔서 편도체 불안에 해당되는지 피질 불안에 해당되는지 또는 불안의 단계 중에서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불안은 어디에 해당되는지 스스로 한번 관찰하고 경험을 공유해 주시죠. 그렇다면 다음 영상에서 인생을 최악으로 몰고 가는 회피 행동, 그리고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가 조금 더 깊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빨리 보고 싶다, 구독, 좋아요 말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